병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파악하기 위한 환자들의 발걸음. 그 뒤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신속 정확히 생명, 환자 치료 방향을 처음으로 제시한다. 예방의학의 핵심 인물 임상병리사.
안녕하세요. 임상병리사 권효진입니다.
많이 들어본 직업 같은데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퍼즐을 푸는 사람? 퍼즐 조각 하나하나는 사실 그 조각조각 하나는 따로 떨어져 있을 적에 몰라요. 근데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끼워 맞추다 보면은 하나의 큰 그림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게 이런 그림이었구나 라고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죠. 그런 조각 하나하나를 끼워 맞춰서 이렇게 뭐 환자들의 그런 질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연히 누구라도 알 수 있고 쉽게 거기에 대해서 진료가 들어가고 또 치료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제시해준다고 그 퍼즐을 푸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아하, 그래서 예방의학의 핵심 인물이라고 표현하는군요.
예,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게 되잖아요. 그럴 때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자 각종 검사를 하게 될 거예요. 혈액이나 소변, 뇌척수 등 가검물을 통한 진단검사랑 또 폐기능, 뇌파, 심전도 같은 생리학 검사, 그리고 피부나 장기 조직 세포를 통한 병리학적 검사, 이러한 우리 몸에 관한 총체적인 모든 검사를 임상병리사가 하고 있습니다.
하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을 보면 모두 공부를 잘해야 하던데 임상병리사도 그런 거겠죠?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해서는 임상병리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후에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아야 되거든요. 시험 응시 자격은 전국에 있는 3년제 및 4년제 대학에서 임상병리학과를 이수하고 졸업해야 돼요. 학부 재학 기간 중에는 약 2달간 정도의 병원 실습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때 이론과 실무의 조화를 꾀하게 되는 거죠.
임상병리사, 사람 인체에서 나오는 모든 검체로 모든 것을 알아낸다. 정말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은데요. 의사 선생님들도 임상병리사의 정확한 검사로 환자의 병명을 내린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임상병리사분들의 어깨가 무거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실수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단순히 그냥 기술적인 테크닉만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지나고 보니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와요. 이렇게 뭐 조그마한 갓난쟁이 애기부터 뭐 되게 나이 드신 어르신들까지 다 오시는데 이제 그분들은 다 몸이 아파서 오는 거잖아요. 저는 몸은 멀쩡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냥 피만 잘 뽑으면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분들은 그 작은 바늘 찔림 하나조차도 너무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왜 나보고 할아버지가 저 뭐라 그러시나, 왜 화를 내시고 나보고 욕을 하시나. 처음에는 되게 원망도 많이 했는데 이제 조금 더 제가 더 이 일을 좀 더 능숙해지고 하면서 환자들이 얼마나 아픈지를 눈으로 직접 보고 내가 간접적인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직접 그분의 10분의 1 정도라도 조금 그분 입장에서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이 일을 하면서 또 그런 보람도 느끼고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의 의료는 치료가 아닌 예방 중심의 의학이 될 것 같아요. 우선 늘 인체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과학적인 탐구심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요. 또한 그런 국제 임상병리사 자격증을 한국에서 취득을 할 수 있거든요. 요즘에는 해외 병원이 우리 국내로 유치가 될 텐데요. 이에 따라서 국제적인 임상병리사 수요가 훨씬 또 증가할 것 같아요. 임상병리사란 독립적인 분리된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곳 병원에서는 임상병리사뿐만 아니라 의사라든지 간호사, 의료기사 등등의 다양한 직군이 함께 모여서 일을 해 나가거든요. 따라서 나 혼자만 내 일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보다 나보다는 타인을 좀 더 배려할 줄 알고 우리 모두가 전체가 이렇게 조화롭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생의 미덕, 그런 걸 길렀으면 좋겠습니다.